원리로 이해하는 양쌤의 중학교 과학인강 5. 지구가 움직이고 있어 세 번째 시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지구의 공전을 배웠는데요. 지구의 공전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1년에 한 바퀴씩 서에서 동으로 도는 운동을 지구의 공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구의 공전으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여기까지 배웠고 나머지 두 개 더 남았어요. 이번 시간에는 지구의 공전으로 나타나는 현상 중에서 계절의 변화랑 계절의 변화 때문에 낮과 밤의 길이가 변화되어요. 이 두 가지 현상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할게요. 아까 설명했듯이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하는 동안에 지구에서는 여기 보다시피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써있죠. 이렇게 지구에서는 계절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계절 변화에 대한 영상을 볼게요.
안녕하세요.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한 기후를 가집니다. 그래서 각 계절별로 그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봄에는 푸른 새싹이 돋아나며 따뜻한 날씨가 계속됩니다. 여름에는 찌는 듯한 무더위로 인해 산과 바다를 찾아 놀러가게 되고요. 가을에는 여름 내 익은 곡식으로 들판은 황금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겨울에는 추운 날씨와 눈으로 인해 온 세상이 하얗게 뒤덮이죠. 그런데 이러한 계절의 변화는 왜 생기는 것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계절의 변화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계절의 변화가 생기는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림에서 보다시피 지구의 자전축이 공전 궤도 면에 대해서 기울어진 채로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구에서 계절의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이때 지구의 자전축은 공전 궤도면의 이 수직선이죠. 이 수직선에 대해서 23.5도 기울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가 북반구 중위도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이런 북반구 중위도에서의 계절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계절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태양이 있고 지구가 여기 위치에 있을 때가 6월 21일 하지예요. 그러니까 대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북반구 중위도 지역의 여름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대략 여름 다음에 가을에 해당하겠죠. 근데 그 중에서 지구가 여기에 위치할 때가 9월 23일 추분이라고 하는 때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를 지구가 공전할 때가 북반구 중위도 지역에서 겨울이에요. 그 중에서 지구가 여기에 위치할 때가 12월 22일 동지라고 하는 때예요. 그 다음에 지구가 여기서 여기로 공전할 때가 겨울 다음에 봄이 되겠죠. 그 중에서 지구의 위치가 여기 있을 때가 3월 21일 춘분이라고 하는 때인 거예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북반구 중위도에서의 계절 변화가 생기는 이유를 알아보기 전에 남중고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본 다음에 설명을 할게요. 그림을 보시면 시간에 따라서 태양이 지나가는 모습을 그려놓은 거예요. 그때 태양은 남쪽 하늘을 지나가니까 남쪽 하늘을 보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남쪽 하늘의 오른쪽이 서쪽이고 남쪽의 왼쪽이 동쪽이 되겠죠. 그때 남중고도라고 하는 것은 남쪽의 가운데 중자예요. 남쪽 가운데에 있을 때의 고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태양과 같은 천체가 정남쪽에 위치할 때의 고도, 이런 태양과 같은 천체가 정남쪽, 그러니까 남쪽의 가운데니까 여기죠. 여기에 위치할 때의 이 천체의 고도를 남중고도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우리 예전에 고도 배웠잖아요. 고도라고 하는 것은 이게 지평선이죠. 지평선으로부터 천체까지의 높이를 각도로 나타낸 것을 고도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태양의 경우에는 지평선에서 태양까지의 이 높이를 각도로 나타낸 이런 것들을 다 태양의 고도라고 하겠죠. 그때 태양의 고도를 쭉 이렇게 살펴보면, 쭉 살펴볼게요. 이렇게 태양이 동에서 떠서 남을 지나 서로 지는 상황에서 태양의 고도를 쭉 살펴보면 태양이 정남쪽 여기에 있을 때의 고도를 남중고도라고 하는데, 남중고도가 다른 고도에 비해서 가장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천체의 고도는 하루 중에서 정남쪽에 위치한 이 남중고도일 때가 가장 높다는 거예요. 그러면 북반구 중위도에서 계절이 변화되는 이유를 설명하도록 할게요. 우선 북반구 중위도에서 여름 중에서 이제 하지 여기 위치를 설명할게요. 북반구 중위도에서 여름이 될 때 보시면요. 지구의 자전축이 태양 쪽을 향해서 있잖아요.
그러면 이 태양빛이 쭉 지구로 들어오는데 이건 앞에서 설명했었죠. 지구로 들어오는 태양빛은 평행하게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태양이 들어오는 고도를 보시는데요. 지금 지구상의 여기 위치는 딱 태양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12시거든요. 앞에 여기 그림에서 12시일 때가 태양이 딱 정남쪽에 위치해서 12시일 때의 태양의 고도가 남중고도예요. 그래서 여기에 위치한 지구상에서 이 태양의 고도가 바로 남중고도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아까 설명했듯이 북반구 중위도가 이제 여름이 될 때 지구의 자전축이 태양 쪽을 향해 있잖아요. 그러면 이 태양빛이 북반구 여기 중위도를 수직으로 딱 비추게 되죠. 그래서 태양의 남중고도가 여기 위치에서는 90도잖아요. 그래서 보다시피 북반구 중위도 지역이 여름일 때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여름, 봄, 가을, 겨울을 비교했을 때 이 태양의 남중고도가 여름일 때가 가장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남중고도 말고도 이 나머지 이 태양의 고도도 다른 계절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태양의 고도가 다 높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여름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태양이 이 지평선 위에 떠 있는 시간이 다른 계절에 비해서 여름이 길잖아요. 태양이 지평선 위에 떠 있는 이러한 시간을 낮이라고 얘기하는데 다른 계절에 비해서 여름이 낮의 길이가 긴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여름철에는 태양의 남중고도와 전반적인 태양의 고도가 높고 낮의 길이가 길어요. 그러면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다른 계절에 비해서 많겠죠. 왜냐하면 여기 실험 사진을 보시면요. 손전등 각도를 90도로 비출 때이고요. 손전등의 각도를 45도로 비출 때인데요. 이 손전등은 태양을 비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비춰진 부분이 지표면을 비유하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손전등 각도가 90도일 때에는 빛이 밝은 게 보이죠. 손전등 각도가 45도일 때에는 빛이 어두운 게 보이잖아요. 둘을 비교해보면 이처럼 이 태양의 고도가 높을수록 같은 넓이가 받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많잖아요. 그리고 태양의 고도가 낮을수록 빛이 넓게 퍼지죠. 그러니까 같은 넓이가 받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은 적은 거예요. 이것처럼 다른 계절에 비해서 여름철이 태양의 고도가 높기 때문에 지표면이 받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많은 거예요. 거기에다가 낮의 길이가 기니까 지표면이 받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은 더 많아지겠죠.
이렇게 여름철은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의 양이 많기 때문에 여름철이 더운 거예요. 이번에는 북반구 중위도가 겨울이 될 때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북반구 중위도가 겨울이 될 때에는 지구의 자전축이 태양의 반대쪽을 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태양빛이 남반구 중위도를 이렇게 수직으로 비추고 있죠. 이렇게요. 그래서 북반구 중위도는 태양의 남중고도가 낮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겨울철에 태양의 남중고도가 다른 계절에 비해서 낮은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전반적인 이 태양의 고도도 다른 계절에 비해서 낮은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태양이 지평선 위에 떠 있는 이 낮 시간이 다른 계절에 비해서 짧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겨울철에는 여름과 반대로 태양의 고도가 낮으니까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적겠죠. 거기다가 낮의 길이가 짧으니까 지표면에 들어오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더 적겠죠. 이렇게 겨울철에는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적기 때문에 추운 거예요. 이번에는 북반구 중위도에서 봄이 될 때와 가을이 될 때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북반구 중위도에서 봄이나 가을이 될 때에는 그림에서 보다시피 태양빛이 이 적도를 수직으로 비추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북반구 중위도 지역에서 태양의 남중고도가 여름보다는 낮고 겨울보다는 높겠죠. 그래서 중간 정도이고요. 그림에서 보다시피 봄, 가을에 태양의 남중고도는 여름과 겨울의 중간 정도인 걸 볼 수 있고요. 전반적인 태양의 고도도 여름과 겨울의 중간 정도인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봄, 가을에는 지평선 위로 태양이 떠있는 이 낮 시간이 대략 12시간이에요. 그리고 지평선 아래로 태양이 지나가는 밤 시간도 대략 12시간이에요. 이렇게 봄, 가을에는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봄, 가을에는 이 낮의 길이가 여름보다는 짧고 겨울보다는 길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봄, 가을에는 태양의 고도가 여름과 겨울의 중간 정도이기 때문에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중간 정도이고요. 거기에다가 낮의 길이도 중간 정도니까 지표면에 들어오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중간 정도가 되겠죠.
결과적으로 봄과 가을에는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의 양이 여름과 겨울의 중간 정도이기 때문에 기온이 덥지도 춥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기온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 정리를 해보면요. 쭉 설명했듯이 지구의 자전축이 공전 궤도면에 대해서 기울어진 채로 공전을 하기 때문에 여름, 가을, 겨울, 봄 이런 계절 변화가 생기게 되는 거고요. 계절 변화가 생기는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째는 태양의 남중고도가 변한다는 거잖아요. 그때 태양의 남중고도는 하지 때 가장 높고 동지 때가 가장 낮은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밤낮의 길이가 변한다는 건데요. 낮의 길이가 하지 때 가장 길고 동지 때 가장 짧잖아요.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추운 거예요. 봄, 가을은 중간 정도의 기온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절의 변화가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계절의 변화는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죠. 그러면 관련된 영상을 볼게요. 이렇게 지구의 공전으로 나타나는 현상 중에서 계절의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계절이 변화하기 때문에 낮과 밤의 길이가 변화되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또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계절의 변화하면서 대부분 다 설명을 했는데요. 정리하면서 더 추가적인 설명을 할게요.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나라가 있는 북반구 중위도에서의 상황을 얘기하는 건데요. 태양이 있고 지구가 공전을 하고 있는데 지구가 A 위치에 있을 때가 자전축이 태양 쪽을 향하고 있으니까 여름 중에서도 A 위치는 하지라고 얘기했었죠. 그리고 지구가 공전해서 B 위치에 왔을 때가 가을 중에서도 추분이었고요. 또 지구가 공전해서 C 위치에 오면 자전축이 태양 반대쪽을 향하잖아요. 그래서 이 C 위치가 겨울 중에서도 동지였어요.
그리고 또 지구가 공전을 해서 D 위치에 오게 되면 이때가 봄 중에서도 춘분의 위치가 된다라고 했었죠. 그랬을 때 이 그림은 지구가 이렇게 A, B, C, D의 위치에 있을 때 우리나라와 같은 북반구 중위도 지역의 이 지평선에서 보이는 이 하늘에서 태양이 어떤 식으로 일주운동을 하는지 경로를 그려놓은 그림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구가 B 위치에 있는 추분과 D 위치에 있는 춘분일 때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써있듯이 춘분과 추분일 때에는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가 이렇게 이 초록 색깔 이 일주운동 경로가 춘분과 추분일 때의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예요. 이때를 보시면 태양이 딱 정동쪽에서 6시에 뜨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아까 설명했지만 태양은 항상 12시에 남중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태양이 지는데 정서쪽으로 18시에 태양이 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춘분과 추분일 때는 낮의 길이가 6시부터 18시까지니까 18 빼기 6을 하면 낮의 길이가 12시간이고요. 그리고 태양이 지평선 밑으로 지나갈 때가 밤이잖아요. 밤의 길이도 12시간이 되겠죠. 이 12시에서 완전 반대에 태양이 위치할 때가 자정 0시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춘추분일 때에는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가 이 니은이잖아요. 그때 낮과 밤의 길이가 12시간으로 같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지구의 위치가 C에 있을 때 동지잖아요. 그때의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는요. 이 파란색이 동지일 때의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예요. 그래서 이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를 보시면 동지일 때에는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가 이 춘추분에 비해서 남쪽으로 이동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태양이 남동쪽에서 뜨는데요. 이게 6시잖아요. 그러니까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에서 여기가 12시, 반대편이 0시, 이거에 딱 중간이 6시, 여기에 딱 중간이 18시일 거 아니에요. 그래야 시간이 0시, 6시, 6시간 후에 12시, 6시간 후에 18시, 6시간 후에 0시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맞춰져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보면 동지 때에는 남동쪽에서 6시보다 시간이 지나서 6시보다 늦게 태양이 지평선 위로 뜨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12시 때 남중했다가 그리고 18시보다는 이르게 태양이 남서쪽으로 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 낮의 길이가 12시간보다는 짧아지겠죠. 그리고 밤의 길이는 12시간보다 더 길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C 위치 동지 때에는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가 기역이고요. 그때 낮밤의 길이를 보면 낮보다 밤이 더 길어진다는 거예요. 이제 지구가 A 위치에 있을 때가 바로 하지잖아요. 그때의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를 보시면요. 이 빨간색이 하지일 때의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인데요. 이것은 춘분 추분에 비해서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가 북쪽으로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보시면 아까 설명했듯이 12시와 자정 0시에 딱 가운데에 6시와 18시가 있잖아요. 그때 하지일 때에는 태양이 북동쪽에서 6시보다 더 일찍이죠. 6시보다 더 일찍 뜨고 12시에 남중한 다음에 18시를 지나서 18시보다 늦게 북서쪽으로 태양이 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지일 때에는 낮의 길이가 12시간보다 더 길겠죠. 그리고 이 밤의 길이가 12시간보다 더 짧은 거예요. 그래서 하지 A일 때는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는 디귿이 되고요. 낮과 밤의 길이는 낮이 밤보다 더 긴 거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낮과 밤의 길이가 이렇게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가 변하기 때문에 낮과 밤의 길이가 이렇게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결국 낮과 밤의 길이가 달라지는 이유는 이처럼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 태양의 남중고도 표도 채워볼게요. 태양의 남중고도는 12시에 태양이 정남쪽에 위치할 때 지평선과 태양 사이의 각도를 태양의 남중고도라고 하잖아요. 그때 하지일 때가 태양의 남중고도가 가장 큰 걸 볼 수 있고요. 여기 써있죠. 그 다음 춘분, 추분일 때가 태양의 남중고도가 중간이고요. 동지일 때가 이 태양의 남중고도가 가장 낮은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북반구 중위도에서 태양이 일주운동하는 경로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계절을 선택해 볼게요. 우선 봄, 가을, 춘추분을 선택하면요. 보다시피 정동 쪽에서 해가 뜬 다음에 정서 쪽으로 해가 지는 태양의 일주운동을 볼 수 있어요.
보다시피 태양이 지평선 위에 있을 때에는 낮이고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면 밤이 되는 것도 볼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겨울 동지일 때를 볼게요. 겨울 동지일 때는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가 남쪽으로 이동하잖아요. 그래서 태양이 남동쪽에서 떠서 남서쪽으로 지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낮의 길이가 짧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여름 하지를 볼게요. 여름에는 태양의 일주운동 경로가 북쪽으로 이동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북동쪽에서 해가 뜬 다음에 북서쪽으로 태양이 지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낮의 길이가 길어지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보는 거는 사진인데요. 해가 지는 위치를 계절에 따라서 촬영한 사진이에요. 보다시피 봄과 가을에는 해가 정서쪽에서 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여름에는 북서쪽으로, 겨울에는 남서쪽에서 해가 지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지구의 공전에 대한 설명을 마쳤어요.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